안녕하세요, 백정현입니다. 지금 XRP 보유자분들 현재 흐름상 상당히 중요한 구부능선에 XRP 시세가 포지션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쉽고 빠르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시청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수익이 보이실 거니까요. 자, 그럼 그 수익 보러 지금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요, 이 XRP가 과연 이 기준선을 돌파를 할 것이냐, 바로 이 구부능선을 넘을 것이냐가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왜 이게 구부능선이냐 보시게 되면은 요 구간 보이죠? 요 구간 캔들이 상승 후 횡보를 하다가 데드 크로스가 나왔어요. 하지만 이 데드 크로스는 1차 데드 크로스이기 때문에 바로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모든 차트가. 자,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다시 지지를 하고 반등이 나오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데드 크로스가 나오니까 약세 흐름이 이어집니다. 그죠? 그리고 다시 뭐예요? 이슈를 동반한 상승이 나왔지만 한 방에 돌파를 하기 어렵다고 그랬습니다. 뭐든지 바로 시세를 반납을 하죠. 정상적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힘을 못 모은 겁니다. 힘을 모으지 못하고 여기서 또 악재가 발생이 돼요. 그리고 나서 하락을 하고 다시 또 한 번의 지지 흐름을 만들어줬죠. 지속적인 지지 매물대가 존재를 한다는 거는 우리가 명확하게 확인을 했어요. 그럼 이번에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 SEC 그리고 ETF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점차적으로 XRP 흐름을 긍정적으로 만들어 가고 있는데, 하지만 여전히 기준선을 돌파를 하지 못했다는 거. 이거는 무엇이냐, 바로 여전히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시점에서는요, 사실 어떠한 매수 또는 뭐 예를 들어서 현물 트레이딩, 선물 트레이딩 절대 하는 자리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요, 올라갈 건지 떨어질 건지 명확하게 확률이 50대 50이에요. 5대 5란 얘기예요. 이런 구간에서는 어떤 것도 하면 안 돼요. 내가 진짜 여기서 도박을 걸겠다. 나는 상승에 베팅을 하겠다. 베팅을 하고 기도를 해야 되는 구간이란 얘기예요. 그만큼. 혹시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 여기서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이때는요, 변동성이 굉장히 적다가 갑자기 변동성이 생깁니다. 잘 타면 대박이지만 잘못하면 쪽박이에요. 그리고 명확한 방향성이 만들어지는 이 구간 전의 흐름 진짜 조심해야 돼요. 어차피 돌파를 한다면 상승하고 이 기준선을 지지를 하고 나서 재돌파 시점을 노려도 충분히 대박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항을 맞고 하락을 하면 다시 방향성을 숏으로 내리꽂으면 돼요. 그런데 이거 못 참고 여기서 괜히 어설픈 매매했다가 작살나는 경우 엄청 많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오늘 내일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 구부능선을 넘게 되면 얘는 드디어 강세 흐름으로 전환을 시작하는 거고요. 왜 이 흐름이 중요하냐면, 자, 여기를 잘 보세요. 자, 제가 기준선을 제외하고 다 꺼버릴게요. 자, 명확하게 기준선만 남았죠. 이 기준선과 차트 흐름을 보시면 돼요.
차트가 기준선을 골든 크로스라면 시세 상승으로 이어져요. 이게 팩트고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 다시 약세 전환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명확하게 기준선 기준선 얘기를 하는 건데, 약세 흐름에서 한 번 돌파 시도, 두 번째 돌파 시도, 하지만 세 번째 돌파가 될 때 어떤 흐름이 나오냐, 바로 강력한 시세 상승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지표상으로도 보세요. 아주 명확한 골든 크로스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죠? 여기서 시도를 했던 자리에서는 어떠한 일도 발생이 되지 않았죠. 왜? 그만큼 거래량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골든 크로스 자리를 우리가 명확하게 찾은 다음에 매수를 들어가면 돼요. 이러한 구간이 만들어지고 나면 시세 상승이기 때문에 대박을 노릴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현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구분능선 자리죠. 왜 그러겠어요? 제가 설명해 드린 구간이잖아요. 자, 약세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그죠? 약세 흐름 타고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여기서 거래량이 만들어지면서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면 곧 시세 상승으로 이어진다, 안 이어진다? 무조건 이어진다. 상당히 심도 깊은 명확한 타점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은 절대 아무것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왜? 기왕 매매할 거 명확한 타점에서 안정적으로 하는 게 더 좋으니까요. 그죠? 물론 현재 XRP에 대한 거시적인 전망은 긍정적입니다. 상당히. 아무리 긍정적이어도 시세 상승 이후 시세는 또 하락으로 이어져요. 왜? 횡보에 기간 조정이 길어지기 시작을 하면요, 이 실망 매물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서 강력한 하락세를 유지를 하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명확하게 구간을 돌파를 하고 명확한 골든 크로스라는 기준이 생겼을 때, 이건 무조건 상승하는 시세다라는 게 느껴질 때, 그때 우리는 투자를 진행해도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또는 이 골든 크로스를 명확하게 체크를 하고, 그죠? 그리고 여기서 투자해도 되잖아요. 이런 거를 모르니까 아무 데서나 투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맨날 하는 말이 뭐예요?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명확한 타점 구간이 필요한 겁니다. 기본적인 분석에 대해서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분석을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정확한 타점에 대해서는요, 얘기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죠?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이 제로섬 게임에서 내가 산 매수가에서 상승 시 수익으로 빠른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타점이 필요합니다. 타점. 그래서 저는 어떤 분들은 뭐 문자를 받아보시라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실 건데, 저는 그냥 이렇게 얘기할게요. 이거 제가 100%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보유하면 저하고 똑같은 명확한 골든 크로스 자리를 잡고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도 한번 볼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지표와 차트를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교육을 받았다면 여러분들은 앞전 비트코인의 시세 상승에 대해서 수익을 충분히 가져가셨어요. 그것도 짧은 시간 안에. 왜 그러냐? 보시면 자, 약세 흐름이 나오고 골든 크로스 구간입니다. 그죠? 약세 흐름이 나오고 한 번 시도, 두 번 시도, 세 번째 골든 크로스가 나옵니다. 그죠? 자, 제가 골든 크로스가 나온 자리를 그어봤어요. 자, 매수 타점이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 해도, 또는 저는 제가 알고 있고 제가 만든 라인이기 때문에 분명히 상승 후 이 기준선을 지지받는 걸 확인하고 매수를 하기 시작할 거라는 거죠. 그죠? 바로 이 구간부터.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교육을 해드렸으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이만큼의 수익을 챙겼다는 거죠. 왜? 이 골든 크로스를 명확하게 신뢰하기 때문에. 이 지표는요, 그리고 이 차트는요, 상당히 많은 코인들의 접목이 됩니다. 대부분의 코인들이 접목이 되는데 요런 건 안 돼요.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애들. 이 코인들은 상장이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기간적으로 지표가 나와주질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래된 코인들은 충분히 시세에 대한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지표, 시그널, 골든 크로스, 수익 다 나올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저는요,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생각이니까 지금부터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저한테 뭐라고 보내주시냐면 바로 숫자 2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차트 설정 그리고 지표 설정 방법이 들어있는, 보이시죠? 백정현의 지표 교육 영상을, 강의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발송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하나 들고 있으면 상당히 투자하는데 든든해집니다. 무조건 신청하셔서 꼭 가져가셨으면 해요. 자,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릴게요. 010-5890-6321, 010-5890-6321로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게 담겨있는 지표 교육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